안녕하십니까, 인생의 박입니다. 오늘은 십 원 뒤집기 투명 엔에이치농협 은행 다섯 롤 준비해 봤고요. 요거는 음, 뒤집기 절정고수 박영식 선배님께서 어, 보내주신 겁니다. 여기 보니까 반짝반짝한 것도 두 개 껴있고, 어, 뒤집기 왜 결과 안 올리냐고 그래서 제가 좀 아껴서 뒤집기 한다고 그러니까 뭘 아끼냐고 빨리빨리 <laughs> 하라고 그래서 어, 이렇게 또 쉬는 날 어, 뒤집기를 해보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투명롤이고요. 다섯 롤 뒤집기 해서 구구도안 특년도 한번 또 찾아보겠습니다. 어, 여기 나옵니다. 하나, 일단은 구구도 하나 나왔고, 두 개, 세 개, 세 개 나왔고요. 일단 평균적으로 한 다섯 개 정도 생각을 하고 뒤집기 하고 있는데, 네 개, 다섯 개, 어, 평타 했습니다. 음. 이번에 뭐 박영수 선배님께서도 뒤집기, 어, 보내주시고 나서 구한 거를 했는데, 어, 꽤 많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저도 기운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롤에서는 일곱 개, 이렇게 일곱 개가 나왔어요. 아, 나름, 어, 선방이죠. 일곱 개면은 꽤 많이 나온 겁니다. 두 번째 롤 가겠습니다. 두 번째 중간중간에 반짝반짝한 것도 보이고, 아, 백팔십 도 회전회로도 찾으시고 뭐 칠십칠 년도도 나오시고 했는데 기운 한번 받아 보겠습니다. 하나, 두 개, 세 개, 그래도 구구도안이 꽤 잘 나옵니다. 네 개, 투명롤에서 지금 계속 평타 이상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섯 개, 그죠? 여기도 하나 또 뒤집으면서 또 보였고요. 여섯 개, 이렇게 해서 또 두 번째 롤에서는 여섯 개가 나왔어요. 첫 번째는 일곱 개, 두 번째는 여섯 개. 세 번째 롤 가보겠습니다. 투명롤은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또 단점이 있는데, 또 단점, 장점 같은 경우도 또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어요. 반짝이들이 바로 보이면 아이고 하고 <laughs> 또 실망하는 거 바로, 어, 구중년도 깨끗한 것도 하나 있고, 두 개, 세 개, 어, 제법 나오죠? 네 개, 다 평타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동전들이 다섯 개, 그죠? 여섯 개, 일곱 개. 어, 오늘은 다 여섯 개, 다섯 개 이상씩은 다 뽑는 것 같아요. 여덟 개 제일 많이 나왔고, 아홉 개 조금 상태 괜찮은 거. 아우, 이게 제일 많이 나왔네. 세 번째로 해서 아홉 개 나왔는데 좀 이렇게 좀 상태 괜찮은 것도 하나 있어요. 칠구나 팔공 그런 쪽이겠죠? 네 번째로 가보겠습니다. 이거 구구도안이 많이 나오니까 살짝 기대감도 조금 되네요. <laughs> 그죠? 어, 한두 개 나오는 그런 거보다는 그래도 좀 나오니까 살짝 기대감도 좀 어느 정도 할 수 있겠고, 그러나 이거 뒤집기는 복불복이라는 거, 한 곳에 많이 나오면 또 안 나오는 녀석들도 있어요. 두 개, 두 개 나왔고, 그죠? 이 정도로 봤을 때는 여기 이 롤에서는 요게 세 개까지 나왔습니다. 세 개. 그래도 괜찮습니다. 평타 지금 평균적으로 다 맞아지고 있어요. 마지막 다섯 번째 롤. 아유, 그래도 간만에 좀 그래도 구구도안이 좀 이렇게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음, 상태 안 좋아도 하나, 두 개, 두 개, 어허, 세 개, 어허, 세 개. 아이, 마지막에 뒤로 가니까 세 개, 세 개, 세 개 나왔어요. 그래도 첫 번째 일곱 개, 여섯 개, 그 다음에 아홉 개, 세 개, 세 개 이렇게 나왔습니다. 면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과연 오늘은 특년도 하나 나오는지. 칠구, 팔공, 칠팔, 칠이, 팔공, 칠구, 칠팔. 역시나 특년도는 없었고요. 두 번째 롤 칠이, 칠구, 칠구, 팔공, 칠구, 몇 년도야? 팔공. 자, 역시나 특년도 없고, 아홉 개 나온 롤 칠이, 칠이, 육십구. 그래도 육십 년대 하나 나왔네요. 칠일, 칠이, 칠이, 육칠, 육칠, 육구, 칠팔, 그리고 상태 팔공. 요게 앞면은 괜찮은데 뒷면은 안 건네. 그래도 육칠, 육구 두 개. 자, 세 개 나온 거는 칠팔, 칠구, 칠이. 역시나 흔한 거.
자, 마지막 롤 상태 안 좋은 칠이, 칠구, 칠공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지금 열 개, 스무 개, 스물여덟 개의 구구도안이 이렇게 나왔고요. 이 중에서 또, 어, 팔십삼 년도나 아니면은 회전 에러 그런 것도 찾아서 봐야 되겠죠. 요거는 제가 나중에 해서 만약에 특 팔십삼 년도나 회전 에러가 나오면 그때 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뒤집기는 이렇게 해서 구구도안만 좀 본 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